안녕하세요. 강카입니다. 수채화로 그리는 자동차 그림 이야기 시즌2, 제가 이번에 준비를 하게 되었는데요. 약간 설정한 느낌이 있습니다. 아까 라이브 스트리밍을 했는데 약간 클래식을 틀어놨다가 저작권에 걸린다네요. <laughs> 분명히 안 걸리는 걸로 틀었는데 말이죠. 그래서 다시 스트리밍을 하기로 했습니다. 약간 그래서 이번엔 좀 다시 설정을 좀 했습니다. 이거 약간 뭐가 너무 없어가지고. 저희 라이브 스트리밍은 제 작업을 영상으로 남기는 프로젝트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작품이 완성될 때쯤 timelapse로 고화질로 해서 4K로 해서 다시 영상이 만들어져서 업데이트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거는 지금 스트리밍이 1980p 60프레임으로 나가고 있을 겁니다. 네. 그리고 이번 자동차 수채화로 그리는 자동차 그림 이야기 시즌2는 시즌1과 좀 다르게 큰 작품도 나오고요. 그리고 작은 작품도 나오고, 그리고 좀 뭐라 해야 되죠? 전에는 뭔가 자동차가 달린다는 느낌을 좀 더 강요했다면 지금 이번에 컨셉은 조금 여백의 느낌과 그 물의 느낌을 좀 더 살려서 좀 약간 정제되어 있는 느낌을 자연스러운 자연 풍경과 같이 어우러지는 느낌으로 전지 사이즈와 지금 보시는 이게 약간 A3보다 조금 더 큰 사이즈인데요. A2 정도 되겠네요. 이 정도 사이즈로 작품을 할 예정입니다. 지금 이번에 나오는 작품들은 준비하고 있는 작품들은 총 20점 이상을 준비하고 있고요. 일주일당 한 점씩 나올 예정입니다. 더 많이 나올 수도 있고요. 그리고 보통 작업은 10시간에서 10시간 이상을 한 15시간을 잡고 있는데 정말 디테일한 작업이 많을 경우에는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리고 저는 수채화로 그리지만 사실적으로 그리는 목적으로 그림을 그리지는 않습니다. 뭔가 컨셉과 분위기에 맞게 꼭 사진같이 그리는 작업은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분들은 디테일한 것까지 그러니까 사진같이 그리진 않지만 제가 최대한 디테일한 느낌을 살릴 수 있는 건 다 표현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이렇게 시즌 1에 그렸던 작품들을 이렇게 하나씩 보여드리면 좋겠는데 이 작품들이 다 액자가 돼 있어서 이렇게 보여드리긴 어렵고요. 지금 영상에 보시면 오른쪽 위에 I로 뜨는 그쪽에 제가 그렸던 자동차 그림들이 리스트가 올라오게 될 겁니다. 그리고 좀 쭉 내려가 보시면 아마 이쪽이죠. 이쪽이 쭉 내려가 보시면 영상 스트리밍을 할 수 있는 시간대 그런 거를 이렇게 투표해 주시면 좋은데, 아마도 제가 구독자가 너무 작기 때문에 아마 제 마음대로 할 것 같습니다. <laughs> 그리고 자동차 그림 시즌 1에서 표현됐던 자동차들이 생각보다 꽤 많다고 하면 많고 나름 제가 좋아하는 차들을 가지고 표현을 했는데요. 올해 시즌2도 똑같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laughs> 차들만 그립니다. 뭔가 특정한 목적이 있어서 그 차를 그리는 건 아니고요. 그냥 제가 그리기에는 저 차들이 좀 재미있고 스토리도 있고 뭔가 공간에서 표현하는 느낌이 특별히 재밌겠다 싶은 자동차들을 실제로 보거나 인터넷상에서 영상으로 보았던 그런 차들을 데이터를 모아서 이제 밑그림을 그립니다. 에스키스를 한 다음에 제가 지금 이 보이는 이 종이에다가 다시 그립니다. 그래서 아마 수채화 라이브 스트리밍 될 때는 아마도 스케치하는 모습은 보이지 않고 바로 색칠하는 모습만 보이게 될 겁니다. 꼭 그거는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작업이 길기 때문에 파트를 나눕니다. 보통 제가 하루에 이 작업이 시작하면 보통 이틀 안에 끝내려고 노력을 하는데요. 끝내려고 노력한 이유는 분명히 그 느낌을 끝까지 끌고 가려고 하기 위해서 끝내는 이유도 있습니다. 근데 그래서 보통 이렇게 물감 수채화이기 때문에 마르는 시간대도 있고 제가 그 타이밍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보통 하루에 2시간 이상을 그립니다. 그리신 파트를 나누겠죠. 그리고 4시간 그릴 때도 있고 6시간 동안 그릴 때도 있고 이렇게 하는데 6시간 안에 조금 조금씩 분할을 해서 작업을 합니다. 그것이 전부 라이브로 다 나갈 거고 아마 그 사이사이에 여러분들이 자유스럽게 이렇게 들어갔다 나왔다 구경하셨다 나가셨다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런 거에 별로 간섭을 안 하고 언제든지 실시간 채팅은 열려 있으니까요. 열려 있으니까 채팅 타임에 맞춰서 채팅에 그냥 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그때그때 바로 답을 해서 이렇게 글을 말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라이브 스트리밍 한 거는 원래는 업데이트 다시 보기를 안 하려고 했는데 뭐 원하시면 다시 보시기를 이렇게 오픈을 하려고 생각 중입니다. 굳이 이렇게 긴 시간을 굳이 볼 필요 없겠다 싶어서 라이브 다시 보기를 안 하려고 했는데, 그래도 뭐 혹시나 제 작품을 보고 뭔가 재미를 느껴서 수채를 해보고 싶다거나 뭔가 따라 해보고 싶다거나 그런 분을 위해서 다시 보기는 열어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작업을 영상으로 한 이유는 교육적인 목적은 아닙니다. 제가 수채화를 그리는 어떤 하나의 프로젝트로 이렇게 영상을 남기는 거기 때문에 별 큰 교육적 목적은 없습니다. 다만 저런 것도 쓰나? 라고 싶을 정도의 재료들도 쓸 때도 있고, 이렇게 재료상 궁금해 하신 분들이 많으셔서 다는 말은 안 해드리겠죠. 그래도 뭐 화방에 가면 웬만하면 다 파니까요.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고 자동차 그림을 그리는 팬들, 뭐 매니아 분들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물질적인 건 참 좋아하는데 이렇게 뭔가 그려지는 이미지라든가 그런 걸 약간 소외된 느낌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가치라는 것을 이제 뭐 자기가 그려서 걸어 놓는 것도 좋긴 하지만, 저희 같은 이렇게 전 자동차 디자이너도 아니고 자동차를 어떻게 다시 보고 다시 표현하는 어떠한 목적으로 작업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좀 다양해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꼭 그거는 한번 여러분들이 팬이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자동차 그림을 좋아하시는 분들, 여성분이든 남성분이든 다양한 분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특히나 그림은 연령층이 따로 필요 없잖아요. 누구나 다 좋아할 수 있는 거니까. 네. 이렇게 간단하게 제가 라이브 스트리밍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렸고요. 이번에 제가 이 시즌1에서 그렸던 차들이 포르쉐, 란치아, 로터스, 그다음에 또 뭐 있죠? 재규어, 그다음에 뭐 있죠? 등등등 있기도 하고요. 자동차 전문 잡지 표지 작업을 또 한 영상들도 있고요. 그거는 나중에 한번 제 채널에 한번 들어가서 한번 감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시즌2에 등장하는 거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제가 좋아하는 차들, 포르쉐라든가 옛날 포르쉐입니다. 요즘 최근 포르쉐는 안 그래요. 그러니까 전 최근 그린 차들은 특별한 이유가 아닌 이상 그리지 않습니다. 옛날 올드한 차들이나 클래식한 차들만 골라서 그립니다. 그게 훨씬 더 향수가 더 좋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을 선택해서 그립니다. 그러면 이번에 수채화 작업에 이게 수채화 작업을 할 때 사용되는 재료들을 간단하게 소개해 드릴게요. 자, 이건 옆으로 빼고. 자, 저는 따로 수채화 붓을 쓰기도 하지만 굳이 따로 쓰진 않습니다. 그냥 이렇게 납작붓도 쓰기도 하고 동그란 붓도 쓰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런 붓은 이제 튜브 브러쉬라고 이게 안에 물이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하면서 바로바로 이렇게 뭐라 해야 되죠? 물 느낌을 이렇게 수채화 붓은 원래 그 물을 머금고 있는 시간이 길기 때문에 양도 많고, 근데 이제 뭐라 해야 되죠? 이렇게 조절을 할 수 있는 느낌을 좀 더 세밀하게 하기 위해서 튜브 브러쉬를 이렇게 한 번씩 요즘 좋게 잘 나옵니다. 이거는 이렇게 나이론이라 일회용 그렇지만 소모성 제품입니다. 역시 붓은 다 소모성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얇은 붓도 쓰기도 하고 이렇게 좀 붓은 종류가 많은데 간단하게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자, 간단하게 있습니다. 그리고 자, 물감은 제가 자, 물감은 윈저 앤 뉴턴을 쓰고 있는데요. 원래는 저도 다 국내 물감도 쓰기도 합니다. 근데 이번이 아니죠. 시즌 1 때부터 제가 아예 고체 물감을 한번 바꿔봤어요. 그래서 성능이라든가 이게 재질이라든가 물감의 그 질감이라든가 그 종이에 흡수했을 때 그 돌가루의 느낌이 생각보다 자연스럽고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윈저 거를 고체, 튜브가 아닙니다. 고체. 고체는 좀 비싸요. 물감도 양도 작고요. 근데 그래서 그 대신 녹는 속도는 좀 빠른 것 같아요. 제가 많이 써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녹는 속도는 빠릅니다. 그리고 이게 타 회사들마다 이렇게 물감의 이름들이 다 다릅니다. 그래서 옐로우도 무슨 옐로우 엄청 종류가 엄청 많아요. 그래서 제가 물감을 하나하나 설명해 드린 그렇고 제가 그냥 느낌 가는 대로 씁니다. 워낙 색깔을 많이 섞어 본 사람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별 의미는 없습니다. 제가 무슨 교과서 같이 작업을 하느냐 아닌 이상. 자, 그렇고요. 이건 튜브는 이거 말고도 옆에 또 더 있습니다. 이거는만 쓰는 건 아닙니다. 공간상 사실상 이 사이즈가 제일 맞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자, 그렇고. 자, 그 다음에 과슈입니다. 과슈, 화이트. 뭐 다른 색깔도 쓰긴 하는데 특히 화이트는 수채화 물감의 화이트도 좋긴 한데 일단 종이 흡수가 되면 잘 지워지지 않아요, 수채화는. 근데 그 위에 올라올 때의 느낌이 다시 덮어야 되는, 그러니까 어떤 특별한 순간에 과슈, 화이트를 한 번씩 쓰기도 합니다. 과슈도 쓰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연필인데, 연필이 이 새 거예요, 새 거. 저도 이걸 써보고 싶어 갖고 샀는데 어떤 느낌일지는 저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물 먹으면 수채화 같이 약간 뭐 그라데이션을 낸다든가 투톤을 낸다거나 할 수 있다네요. 저는 지금 광고를 하는 게 아닙니다. 저는 가리고 있는 겁니다. <laughs> 자, 그리고 자, 옆으로 빼겠습니다. 자, 옆으로 빼고. 자, 이번에 사용될 종이입니다. 이 종이가 사실상 가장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종이에 따라 물감의 색감이라든가 물감의 번짐이라든가 질감 모든 게 다 바뀝니다. 그래서 종이 선택을 가장 자기한테 알맞는 것들만 선택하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르쉐, 이 중목입니다. 중목. 중목은 이렇게 세목부터 시작해가지고 종류가 많은데, 중목은 말 그대로 요철이 가장 중간입니다. 그리고 중간이라고 해서 이게 또 타회사마다 중목이라고 해서 다 똑같은 느낌은 아니고요. 이게 지금 화면상에서는 거의 그냥 흰면 종이로 보일 수 있는데 약간 요철이 있습니다. 그러면 번지기 할 때 가장 좀 이상적인 것 같아요. 제가 표현할 때. 그리고 요철이 심하면 세밀한 부분을 표현하기가 어려워요. 특히나 이런 질감 있는 것들은 사실 번지기는 멋질지 몰라도 묘사하기는 좀 별로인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중목을 선택했고 아르쉐의 콜드 프레스 300g짜리입니다. 이게 그램짜리라는 이유가 두께가 300g, 그러니까 엄청 두꺼워요. 이게 엄청 두껍습니다. 뭐 한 장당 좀 비싸죠. 자, 그 다음에 캔션의 몽블랑입니다. 몽발입니다. 몽발. 자, 몽발도 중목. 약간 이걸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거 중목은 질감도 역시나 요철이 좀 있습니다. 근데 아르시하고 몽발하는 차이가 분명히 있습니다. 이게 가격 차이도 <laughs> 분명히 있지만 그람은 똑같은데 이 뭐라 해야 되죠? 흡수율이 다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특히나 이 몽발은 이게 뭐라 해야 되지? 신제품이라고 하던데, 사실 이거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조금 세밀한 부분이 가능합니다. 똑같은 중목인데도 말이죠. 좀 더 세밀하고 좀 더 빨리 마릅니다. 그래서 조금 디테일한 느낌을 좀 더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 작품 밑그림상 이 종이가 필요하겠다 하면 이 종이를 쓰게 될 것이고, 아르쉐가 쓸 필요가 있으면 아르쉐를 쓰게 될 겁니다. 그래서 분명히 재질의 차이도 있고 가격의 차이도 있다는 거. 혹시나 자동차 그림을 그리시는데 켄트지도 괜찮고 다 좋아요. 근데 리터치를 하거나 그럴 땐 종이가 일어나면 안 되잖아요. 사실은 얘네들은 리터치를 하더라도 종이가 일어나는 재질이 아니에요. 정말 거의 천에 가깝답니다. 그래서 뭐든지 좋은 걸 잘 그리고 싶기도 하고 표현을 하려고 하는데 수채의 느낌을 잘 살리고 싶다. 그러면 종이를 바꾸세요. 추천입니다. 자, 그러면 그렇고, 자, 그리고 이게 제가 보통 완성이 된 시즌이 되면 보통 일주일에 두 번, 이틀, 3일 정도 하겠죠. 그리고 완성될 때쯤 제가 이 원화를 팔기도 해요. 이 작품을. 그래서 지금 제 국내 그 뭐죠? 네이버 스토어팜에서도 판매를 하고 있고, 제 홈페이지에서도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그때 포스터도 같이 판매를 합니다. 혹시나 작품을 원하시거나 이런 포스터 있었으면 좋겠다 하신 분들은 제가 또 준비를 해서 여러분들이 자동차 그림을 좀 더 좋아할 수 있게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고요. 그 다음에 제가 보통 자동차를 수채화로만 그리지는 않잖아요. 원래는 지금 제가 7회째 개인전을 했는데 이렇게 작품집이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두껍게 나온 작품집 제가 한 거는 4회 때랑 6회 때랑 7회 때 이렇게 3개가 있습니다. 아마 4회 때 작품집을 받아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이때 서울의 많은 기자분들이랑 같이 인사하면서 이렇게 많이 이렇게 했는데 지금 이게 한 권밖에 안 남았어요. 그래서 정말 <laughs> 저한테는 이거 하나만 지금 버티고 있는 거고 다시 인쇄를 할 수가 없어서 아마도 이거는 제 작업실에서 원화로만 볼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또 부산에 오시면 제 작업을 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또 한번 구경 오십시오. 부산의 다대포에 있습니다. 작업실 겸 gallery로 하고 있죠. 자, 그리고 제가 다섯 번째 개인전 했던 거를 여섯 번째 때 작품집을 따로 냈어요. 그래가지고 이번엔 또 이게 힘의 원천이란 두 번째 이야기로 해서 전시를 하면서 이렇게 작업을 했었답니다. 이건 작품집이 많습니다. 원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저한테 메시지 주시거나 메일을 주시면 보내드립니다. 나름 잘 만들었다고 생각해요. 네. 기린의 레이서 이야기도 있고요. 자, 이번 7회 때 개인전 했던 보이지 않는 힘. 자, 이 작품은 이제 자동차들이 점점점 조금 형체가 잃어가고 이제 공기와 자동차가 마찰을 일으키면서 그 보여지는 어떤 그 에너지들, 그러한 것들을 평면으로 표현을 한 거죠. 그래서 좀 더 역동적이고 뭔가 치열한 느낌, 그리고 거기에서 나온 소음들, 그 소음들이 하나의 큰 에너지라고 저는 바라봤거든요. 그래서 보이지 않는 힘이라는 것을 이렇게 또 표현을 해봤습니다. 또 제가 내년에 또 언제 개인전을 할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계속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야기도 계속 준비를 하고 있는데 약간 차의 형상보다 이제 선의 형상이 좀 더 강할 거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보이지 않는 그 기린 레이서, 기린 레이서 이야기 시리즈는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계속 이러한 작업들은 계속 하고 있고요. 자, 그 중에 얘 수채화 프로젝트가 제 한 프로젝트, 이게 두 번째, 이게 세 번째 프로젝트인가 두 번째 프로젝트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영상을 남기는 것도 하나의 이야기고요. 그래서 아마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마 정말 지루하실 거예요. 이게 노래도 아마 제가 틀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뭐라 해야 되죠? 이거 유튜브 상에서 음악이 들리면 이렇게 추적을 해서 저작권이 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 그 뭐라 해야 되죠? 그 제가 뭔가 광고를 붙이거나 하려고 해도 뭔가 문제가 생기는 게 많아서 일단 노래는 한번 안 걸리는 걸로, 저작권에 선택이 안 되는 걸로 최대한 찾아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아마 전 또 노래 잘 안 틀어요. 이 작업할 때는 거의 무음으로 작업을 하는데 제 목소리만 들리고 손과 붓질의 느낌만 들리겠죠. 네. <laughs> 그리고 제 영상에서는 손하고 책상만 나올 겁니다. 딴 건 아무것도 안 나올 거예요. 제 얼굴도 안 나올 겁니다. 나올 필요가 없으니까요. 자, 그리고 이 마지막 영상 끝날 때 timelapse로 편집된다고 제가 말씀드렸나요? 따로 timelapse로 촬영을 따로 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4K로 하고 있거든요. 4K로 해서 50프레임, 아마 한 작품당 제가 생각하는 시간대는 한 10분에서 20분 timelapse로 제작 예정이고요. 그리고 화이트 밸런스는 정확하게 맞췄습니다. 정말 정확하게 잘 나오게 제가 준비를 해서 일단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라이브 스트리밍 시간, 작업 시간은 제가 이렇게 선뜻 정해드리기가 참 애매해서 아마 다 출근하고 회사에서 일을 하시거나 아니면 제가 작업할 시간에도 다들 일하고 계실 거라 그냥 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그리고 저녁에 할 때도 있고요. 그럼 저녁에 하면 저녁에 들어오실 분들은 저녁에 들어오시면 되고요. 제가 그걸 따로 이렇게 파트를 나눠서 하나로 뭉쳐 놓을 테니까요. 만약에 못 보신 분들은 뒤에 넘겨서 보셔도 되고 고화질로 볼 수 있도록 제가 최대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timelapse로 준비되면 이번 시즌2는 시즌1 때보다 훨씬 더 완성도 있게 퀄리티 높은 영상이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제가 다양한 차를 그리고 싶은데 이게 저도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제 저희 나라에서 뭔가 올드한 차들이나 클래식한 차들을 접하기가 참 어려워요. 저도 직접 자비를 내면서 이제 아시는 지인분들과 이렇게 클래식한 차를 찾아보기도 하고, 저는 또 모형을 이렇게 사서 보기도 하고, 영상을 참고하기도 하고 다방면을 하긴 하는데, 사실 자동차를 즐길 수 있는 문화라는 게 좋은 차들만 있는 게 아니라 이쁜 차들, 화려한 차들, 다양한 문화의 어떤 시각이 있는데, 그게 저희 나라는 일단 너무 없으니까요. 너무 아쉽기도 합니다. 그래도 <laughs> 저같이 이렇게 자동차를 좋아해서, 자동차 이야기를 좋아해서 이렇게 그림으로 그리는 작가가 있다는 거를 여러분도 알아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언제든지 실시간 채팅이 열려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들어와서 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언제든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시청자 중은 저밖에 없습니다. <laughs> 아무도 안 보셨습니다. 그래서 아마 다시 보기로 보신 분도 계실 거고 안 보신 분도 계실 텐데, 그래도 저는 계속 이 영상을 끌고 나갈 테니까요. 언제든지 영상 감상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